자, 문제 구 번 봅시다. 문제 풀 시간 충분히 줬으니까 조금 빠르게 해설할게. 자, 함수 에이치엑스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지. H가 뭐야 하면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잖아. 우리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필요 충분 조건 찾는 문제 사실 굉장히 많이 풀었지. 그냥 얘도 그 한 변형일 뿐이야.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겠어? 항상 하는 얘기지만 여러 개를 동시에 할래라고 했을 때 어려우면 하나씩 하는 게 기본이잖아? 그럼 둘 중에 뭐부터 할래라고 하면 쉬운 거부터 하는 게 좋겠지. 그럼 위에 게 쉬워 아래 게 쉬워 하면 당연히 위에 게 쉽지. 왜? 둘 다 이차 함수라서 고만고만한데 위에는 b가 없고 아래는 b가 있으니까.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면 얘는 어떻게 되냐? 당연히 꼭지점의 좌표를 알 수 있는 형태로 써주는 게 좋지? 이렇게 됐어. 그럼 만약에 A가 여기, 여기면 얘 오른쪽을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는 건데 얘를 에이치엑스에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벌써 일 대일 대응이 안 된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지? 왜? 수평선과 두 개 만나는 점이 벌써 존재해버렸으니까. 그러니까 뭘 알 수 있어? A라는 점은 여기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얘와 같거나 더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고. 그래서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사실 중에 하나는 뭐냐면 A는 삼 이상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그렇게 되면 그래프가 어떻게 남는다? 이런 느낌으로 남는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된다. 그러면 이제 y는 지엑스의 그래프를 왼쪽에다 그려줘야 될 거 아니야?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겠지? 얘가 만약에 어떻게 돼 있으면, 이렇게 돼 있으면 어디서 잘라서 평행이동을 시킨다라고 해도 이 사이에 치역이 b잖아. 그럼 일 대일 대응이 되지 않을 테니 어떻게 돼야 되겠어? 얘는 요렇게 돼야 될 거라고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당연히 수평선 테스트에서 한 점만 만나려면 여기서 잘라서 얘를 평행이동해서 여기다 갖다 붙여줘야 된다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겠지? 당연히 요 기의 길이가 b가 될 거라는 것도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아. 아, 물론 b가 음수면 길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. 그래서 얘는 y는 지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, 얘를 어떻게 평행이동해서 갖다 붙여주면 얘가 요거의 그래프가 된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다고. 그래서 얘는 일반적으로는 순서상 A, B가 무수히 많이 나올 텐데 이 문제가 별로 어렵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A가 정수인 것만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가 않은 거야. 그러면 삼 이상의 정수니까 당연히 뭐부터 생각하는 게 좋아 보여? 하면 당연히 삼부터 생각하는 게 좋겠지. 그러면 에프 삼은 몇이 되냐라고 하면 이가 되겠지. 그러면 여기가 삼 이라는 뜻이잖아. 그러면 우리 뭐 찾아야 돼? 라고 하면 지엑스의 함수값이 이가 되는 점 중에서 꼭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 있는 거니까 일보다 작은 요 값 찾아야 된다라는 거 알겠지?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문제를 풀겠어? 지엑스는 이를 풀어줄 거라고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근의 공식을 쓰면 얘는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꼭지점을 중심으로 왼쪽에 있는 걸 찾아야 되니까 여기서의 좌표는 어떻게 될 거냐 하면 이렇게 될 거라고. 그럼 여기는 뭐였어 하면 삼 이였지. 그럼 b는 뭐가 되냐 하면 이 플러스 루트 오가 될 거라고. 그래서 a가 삼인 경우에는 b는 이 플러스 루트 오가 된다는 사실을 쉽게, 어 이거 잘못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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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었나? 맞지? 어 쉽게 알 수 있다. 됐니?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경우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니? a가 사인 경우를 생각하면 어때? 그러면 에프 사를 계산해 줘야겠지? 에프 사는 일 되겠네? 그러면 이때는 요 점의 좌표가 뭐가 될 거냐면 사 일이 된 거잖아. 그러면 여기가 y는 일이겠지. 그러면 g의 함수값이 일이 되는 걸 찾으면 되니까 지엑스는 일 이렇게 쓰면 될 거고, 그럼 얘를 풀어주면 이렇게 되겠지? 그럼 가능한 값은 얘랑 이건데 두 개인데 당연히 꼭지점의 x좌표인 일보다 작은 것만 써줘야 되니까 얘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이때 b는 몇이겠어? 오가 되겠네. 그래서 이때의 b는 오가 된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겠다. 이해됐니? 자, 그 다음에 a가 오인 경우 해주면 되겠지?
A가 오인 경우를 해주면 에프에이는 뭐 되냐 하면 에프 오잖아? 여기다 오 집어넣어봐. 그러면 마이너스 이 되겠다. 그러면 여기가 오 마이너스 이니까 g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찾아주면 되지? 그러면 지엑스는 마이너스 이를 풀면 되니까 얘를 풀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영이어서 x가 영이거나 이인데 일보다 작은 걸 찾아야 되니까 영만 나오겠지? 여기가 영 마이너스 이니까 b는 오가 되겠다. 그래서 여기도 오라고 해주면 되겠지. 됐니? 자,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까? 자, a가 육이면 어떻게 돼야 하면 f의 육은 마이너스 칠 될 거거든? 그럼 우리 뭐 찾아야 되냐면 지엑스는 마이너스 칠 되는 걸 찾아야 되잖아? 근데 얘는 뭐니까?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얘는 지엑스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삼 이상이잖아. 이게 마이너스 칠이 된다라고 하면 모순이겠지. 그러면 얘를 조금 세련되게 쓰면 어떻게 처리할 수 있냐? 이거를 한 방에 처리할 수 있다. 이렇게. 그러면 모순이 됐기 때문에 이 경우는 다 날려버리면 되겠지. 그러면 우리는 이 두 개의 더한 값들을 원소로 갖는 집합을 생각하는 거니까 오 플러스 루트 오와 구와 십 이렇게 원소로 갖는 집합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? 그럼 답이 몇이 되겠냐? 이십사 플러스 루트 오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다. 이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이때 여기서 b의 값이 육이었다면 답은 이십오가 되는 게 아니야. 왜? 십과 십이 같잖아. 그러면 일로 갈 때는 한 번만 써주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경우였다면 답이 십오 플러스 루트 오라고 써야지, 여기에서 어, 오 플러스 루트 오, 십, 십이니까 더, 더, 다 더해서 이십오 플러스 루트 오라고 쓰면 한 방에 훅 간다. 얘는 집합의 원소의 합을 생각할 때는 두 번 이상 중복되는 거를 계속 카운팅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에 주의하면 좋을 것 같아. 됐니? 자, 그럼 문제 구 번 해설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